우리 김이사 오늘 머리 자르러 가네. 김이사 머리 자르러 가네. 우리 김이사 이따가 되면 머리가 빡빡 밀리겠네. 김이사 머리 밀리기 전. 이따가 머리 빡빡 밀고 오죠. 김이사 이따 머리 빡빡 밀고 오자. 알았지요? 귀여워. 김이사. 김이사 이거 봐봐. 어? 이서야 이서. 이서야 김이서. 오. 김이사. 김이사. 김이사 오늘 머리 자르러 간다고. 김이사 오늘 머리 자르러 간다고. 김이사. <laughs> 아, 좀 예쁘게 해. 왜 그래? 화나잖아.
알았어?
머리 잘 자르고 와.
뭐지? 뭐지?
해볼까요, 공주님?
뭐야? 응? 이게 하기 힘들지?
내가 봤을 때 엄마 오기 전에 이미 다 깎일 것 같아.
다 끝날 것 같아, 오시면은.
<laughs>
자, 아, 이뻐요.
지금 졸린 거.
<laughs> 차라리 자.
누구일까요? 공주님, 누구일까요?
그래서 아까 먹이면서 그냥 재울까 했어.
응, 차라리 자, 비대.
네?
응?
이게 뭘까요? 쭉쭉쭉쭉쭉쭉. 아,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몇 미리를 밀을까? 아이, 빡빡. 아이, 빡빡은 안 돼. 우리가 밀리는
네네.
똑바로.
미리수가 제일 짧은 게 3mm예요.
음,
거의 빡빡.
아, 전 아무 상관없어요.
아니, 상관 안 닿으면 그거 하면 되니까 상관없어.
그냥 귀 안 닿으면 되니까 3mm, 5mm? 3mm? 그냥 해주시는 대로. 그 이게 귀 덮어서 지금 이게 간지러워가지고 막 이러네.
그거
3mm는 거의 빡빡이야.
아, 그럼 5mm? 뭐뭐뭐가 있어요?
6mm까지 있어요.
응.
공주님!
5mm, 6mm?
근데 어차피 귀만 안 그거로 하는 거니까.
어, 귀만 그거 하면 되니까. 5mm, 6mm?
5mm. 응.
너무 많이 깎으면 추워요? 아, 대박.
짠!
공주님, 우리 공주님. 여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응.
오,
아이고, 떨어졌어.
<laughs> 느낌 이상해.
쭈쭈쭈쭈쭈쭈쭈쭈쭈 됐어요.
모자 쓰는 것도 싫어하는데.
뭐
뭐야?
이거는 모자가 아니잖아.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이거
자, 우리 갑시다.
잘 있네. 아이, 잘 있어.
갑시다. 아이
오, 잘 있는다.
아이, 잘
<laughs>
공주님, 아이 공주님, 공주님.
있네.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겨울이
너 이게
아, 싫다, 싫다.
됐어.
뭐예요?
겨울이 됐어.
우와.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잘 있는다. 이
그러게.
오,
닿는 느낌은 안 싫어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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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해, 싫어해, 이제.
꼬꼬꼬꼬꼬꼬꼬.
아, 그래? <laughs> 나도 너무 못생겼다.
꼬꼬꼬꼬꼬꼬꼬. 못생기지 않았어요.
왜 그래, 귀여운데. 아, 귀여워.
꼬꼬꼬꼬꼬꼬꼬. 아, 귀여워요.
다 됐어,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김이서. 거의 다 됐어.
누가 그랬어요? 엄마 했어요.
아, 김이서, 아, 다 됐어.
누가 그랬어요?
아, <laughs> 아, 다 됐어.
누가 그랬어요?
이서야. 아, 다 됐어.
누가 했어요?
아, 다 됐어. 귀 돌릴까요?
아유,
아,
아, 귀여워.
누가 그랬어요? 누가 그랬어요?
다 됐어.
누가 그랬어요? 엄마? 엄마 뭐 하는 엄마가?
다 됐어. 응애, 응애.
잠깐만요.
다 됐어.
알았어요.
아이고. 응, 다 됐어요. 아, 응애,
잠깐만. 이서야. 누가 그랬어?
응애.
엄마가 그랬어?
음, 음,
엄마 아빠가 그랬어?
음, 뒤 돌릴게요.
자, 이제
어, 이서야. <laughs> 너 태어났을 때도 이거보다 머리카락이 많았는데.
그러게.
그래서, <laughs>
이서야. 앞으로 머리를 약간 숙여요.
슬퍼. 하시게 돼요.
이서야.
그래서, 아, 다 됐어.
이서야. 아, 미안해.
아, 다 됐어.
미안해.
아, <laughs> 뒤집어진다. 음,
아, 미안해, 미안해.
다 됐어, 다 됐어, 이제. 아이고, 다 됐어요. 어, 어.
이서야, 미안해.
그래서, 괜찮아.
이서야, 누가 그랬죠?
그, 음,
엄마 그랬죠? 아빠 그랬죠? 아줌마가 그랬죠? 오, 누가 그랬죠? 미안해요.
음,
미안해요.
이 다 됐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아, 싫어.
아이고, 아이고, 싫어라.
너무 싫어.
아이고, 싫어요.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그지?
아, 다 됐어.
이서야.
김이서,
김이서.
어휴, 이게 무슨 난리야,
이서,
김이서.
그지?
다 됐어, 다 됐어.
아니, 아직 안 했어.
<laughs> 싫어.
아, 옆으로 한 번만.
다, 이서야, 이렇게 다
김이서.
이서야!
됐어.
어, 싫어요.
누가 그랬죠, 누가? 우리 이서를 누가 그랬죠요?
어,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 다리 힘주는구나. 어, 싫어. 어, 싫어.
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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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이고, 알아, 알아.
어, 됐어.
아이고, 싫어, 싫어, 싫어.
어, 다 됐어, 됐어.
어, 싫어, 싫어, 싫어.
어, 다 됐어, 됐어.
어, 싫어, 싫어, 싫어.
어,
이서야.
엄마가 너무 앞에서, 애기를 달래줘야지. 아,
됐어, 됐어.
이서야.
됐다, 됐다.
잠깐만요.
이서 이거 뚜 봐봐.
어, 미안해, 미안해.
이서 다 했다.
미안해, 미안해. 됐어, 됐어.
우와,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이서 다 했다. 이서 봐봐, 이서. 이서 거울이야, 거울.
다 됐어.
거울이야, 뚜. 거울이야, 거울.
이서야, 미안해.
뚜. 뚜. 아유, 다 했다, 다 했다.
미안해. 면도도 못하게.
아, 네.
면도하다가 잘못하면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아. 네네네.
다 됐어.
아유, 잘했다.
잠깐만, 이서야. 앞에 한 번만.
어, 뚜, 뚜, 뚜.
다 됐다.
다 했어, 다 했어.
어, 다 됐어.
아.
이서야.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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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저쪽에 한 번만.
얘 우리 딸 맞아?
이서야, 미안해.
어, 어머.
됐어, 됐어, 미안해, 미안해.
됐다.
됐다.
뚜. 뚜.
집에 가서.